안녕하세요, Kubo입니다. 저번 시간에 만든 이 반포주공 아파트가 피드백 들어오는 것도 있었고 제가 느끼기에 건물당 오백 가구는 조금 무리이지 않나 싶어서 본래 가구 수인 이십사 가구로 다시 수정해서 만들었습니다. 인구가 오십만 명 넘게 늘어나다 보니까 이 좁은 면적에 사십만 명 가까이 움직이는 게 상당히 무리라고 느껴져서 수정을 하게 됐습니다. 되려 인구가 예전보다 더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하고 수요 그래프 변동도 이상하게 변해버려서 오늘은 원래 산업지역을 추가하려고 했었는데 이거 참 어찌 해야 될런지, 어쨌든 이렇게 수정을 하고 나니까 차도 안 막히고 주차장도 한적하게 바뀌어서 훨씬 쾌적한 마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차피 나중에 산업지역을 확장할 일이 있을 테니까 예정대로 산업지역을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산업지역이 반포주공 쪽이랑 거리가 상당해서 이쪽 부근에 새롭게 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껏 타임랩스에 만드는 과정을 다 담아보라는 것이 불필요하게 영상들이 길어지는 일들이 생겨서 저번 시간부터 반복 작업이든 제가 판단하기에 중요치 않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생략하고 녹화해보려고 하니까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 부지를 이용해서 산업지역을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뿅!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산업지역은 약간의 실험적인 성격을 많이 띠는 설정이었습니다. 이 척추 모양의 인터체인지가 많이 설치됐을 때 과연 교통체증이 견딜만 한가와 기차역을 열 개 깔아줬을 때 화물기차역으로 가는 이 화물차들이 분산이 잘 되나를 보고 싶었습니다. 산업지역을 질러가는 고속도로에서 매 도로마다 진출입할 수 있게 나들목을 엄청나게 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일반 도로는 차량이 많을 걸 예상해서 육 차선 일방통행으로 신호등 없이 다닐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기차역이 너무 멀거나 붙어있으면은 그것도 왠지 차량이 밀릴 것 같아서 이 정도 거리를 두고 설치했습니다. 화물차들이 다니기는 하는데 아직 공장들이 들어서질 않고 있네요. 산업수요 그래프가 반포주공을 축소시킨 이후에 거의 바닥치고 있으니까 이 수요를 강제로 올리는 모드를 활성시킨 후에 공장들이 들어서는 것을 지켜보겠습니다. 강제로 수요 모드를 올려놓으니까 공장들이 즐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공장들이 들어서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tmpe로 손을 봐서 그나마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처음 이곳을 지었을 때 들어오는 것이 고속도로뿐이라서 주공아파트 쪽에 일반 도로를 네 개 추가해줬는데도 기존에 설치됐던 산업지역보다 넓은 면적이라 그런가 차량들이 너무 많이 움직이네요. 차량 정체는 그럭저럭 정체됐다가 풀렸다를 반복하는데 문제는 산업지역을 추가해주면서 기차가 엄청나게 늘어가지고 기차까지 정체 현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쪽 부근 외부 도시에 연결된 기차길도 이렇게 막히는 현상이 있고 내부적으로도 기차 양이 많아져서 화물 항구나 공항이 필요한가 싶기도 합니다. 기존에 있는 항구도 거의 과부하 상태라 뭔가 대책을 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공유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웬만해서는 제가 해드리고 싶은데 뭐 이런 것처럼 오류도 많기도 하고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차량 정체를 해소하는데 전혀 쓸모가 없는 제품이라 괜히 올렸다가 올린 사람도 욕먹고 받고 쓰시는 분들도 욕나오는 거라 이거는 폐기를 시키겠습니다. 과연 이 척추 모양의 인터체인지가 차량 정체에 도움이 될까 해서 만들어봤는데 설계가 엉망이어서 그런가 그렇게 큰 효과를 못 보고 끝내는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엉망진창인 산업지역을 추가했고요. 다음 시간은 이제 곧 구독자가 만 명이 되는지라 기분 좋게 레저시설을 추가해보려고 합니다. 게임 실력이며 편집, 재미 뭐 등등 부족한 게 많은데 만 명이 되기까지 구독을 하나하나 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Kubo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